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표현의 자유를 최대한 허용하는 것이 민주주의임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표현의 자유에도 지켜야 할 선은 있습니다. 최근 표현의 자유를 악용한 혐오와 세몰이, 돈벌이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해찬 전 총리가 운명하시면서 국민적 추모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유튜버들은 입에 담을 수 없는 비난과 음모론을 제기합니다. 한 유튜버는 이 전 총리의 베트남 출장을 문제 삼습니다. 차기 후계자를 논의하러 간 것이랍니다. 부정선거 관련 제일의 비밀 보유자는 이해찬이라는 헛소리도 하고 있습니다. 평생 그를 괴롭힌 색깔론을 들이대며 종북주의자라고 욕합니다. 증거나 논리는 손톱만큼도 없습니다. 이들에게 사실은 중요하지 않고 자극적인 소재와 발언만 내세웁니다. 이런 유튜버들은 대중이 외면해야 하는데 돈을 많이 벌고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는 현수막이 문제입니다. 국회 앞에만 해도 제정신인가 싶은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한국의 마두로 시진핑이라고 지칭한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계엄 위증 배후는 민주당 모 의원이라는 주장은 점잖은 편입니다. 내일로 미래로라는 정당의 탈을 쓴 극우단체가 내걸었더군요. 이 단체는 후원금을 모아 전국에 현수막을 내거는 것이 유일한 활동입니다. 옮겨 담기 민망한 말로 혐중 정서와 부정선거 음모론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학교 인근에는 이재명 대통령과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 실장 얼굴과 함께 무슨 관계냐라고 묻는 현수막도 걸려 있습니다. 혐오와 허위를 무기로 돈벌이를 하고 광신적 추종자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를 보장하는 것이 표현의 자유는 아닙니다. 더는 안 됩니다. 절제된 그러면서도 단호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와 방송미디어통신심의위원회 구성을 서둘러야 합니다. 두 위원회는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면서도 수술날처럼 예리하게 문제점만 도려낼 조치를 강구해야 합니다. 현행 옥외 광고물법도 고쳐야 합니다. 정당 현수막이라도 문제가 되면 수정 또는 철거토록 해야 합니다.
물론 소수정당의 표현의 자유가 제약되어서는 안 됩니다. 수정 철거 여부를 지자체가 아닌 선거관리위원회가 판단하도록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표현의 자유는 소중합니다. 그러나 악의와 허위로 가득 찬 선전선동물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